강하게 끌어서 돌려치기.
오늘 자신의 첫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네티. 돌아서 올라갑니다.
네.
연속 득점 자네티. 3연속 득점. 밖으로 돌리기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끌어서 밖으로 돌릴 것인가. 당점으로 봐서는 끌 것 같은데요. 그렇죠?
4연속 득점.
대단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출발해서 내 수구의 당점을 하단을 주고 팁 또한 어느 정도 약 one tip 정도의 회전을 가지고 찍어치기 타법이거든요.
네.
끌어치는 타법이 아니고 찍어서 내 수구를 분리시키는 타법인데 완벽하게 처리했어요.
예.
여기서 키스가 완벽합니다.
올라갑니다.
네.
득점. 5연속 득점. 그리고 이제는 단독 선두 marco zanetti. 대회전. 돌아서 올라갑니다. 6연속 득점.
대전 또한 섬세한 힘 조절로 완벽하게 또 옆돌려치기 만들어낸 과정이 너무 좋은데요.
네. 앞서 세 번의 공타를 기록했었던 자네티 선수인데 역시나 한 번 득점이 터지자마자 몰아치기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돌리기. 살짝 뻗으면서 7연속 득점까지.
오,
키스가 나면서 8연속 득점.
조금 짧지 않았나 예상되는데 키스가 나면서 득점에 성공했거든요.
네.
진행 과정은 조금 짧을 수 있겠다. 그렇죠.
8연속 득점을 만들어낸 자네티.
9연속 득점.
그리고 자네티 선수 이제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편안한 공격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10연속 득점. 옆으로 돌리기. 11연속 득점. 옆으로 돌리기. 13연속 득점.
얇게 공격을 임하면은 다음 배치 또한 포지션이 잘 이루어진다는 거 유심히 보시면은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14연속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과연 이 득점 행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이제는 15연속 득점. 경기 초반 자네티 선수의 기세가 상당히 매서운데요.
그렇죠. 배가 고픕니다.
네.
15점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는 거죠. 마지막 쿠션에서 역회전.
네.
아, 정말
16연속 득점. 멈추지 않는 자네티입니다.
방금 배치에서 모든 선수들은 대부분 강하게 가거든요. 내 수구의 속도를 높여서 득점이 되는 과정은 비슷한데, 자네티 선수는 역회전을 주고 내 수구의 속도를 줄여서 공격하는 이 모습.
올라갑니다. 17연속 득점.
이번 공격이 고비거든요. 자, 힘이
돌아서 올라갑니다. 18연속 득점. 마르코 자네티가 18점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8점의 득점.
19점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네.
19연속 득점.
그러면서 조재호 선수 현재 2위의 랭크가 되고 있는데 15포인트 차까지 달아났습니다. 20연속 득점. 관중들의 박수 소리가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당점 조절과 수구의 스피드까지 너무 좋았어요.
21연속 득점까지 멈추지 않는 마르코 자네티.
이렇게 자네티 선수가 많은 시간을 허용하면은 본인에게는 또 기회가 없거든요.
돌아서 올라갑니다. 22연속 득점.